범죄자의 관상, 이것만 나한테 질문을 던졌어요. 그럼 내가 어떻게 이걸 풀어야 돼요, 여러분들? 범죄자도 종류가 있잖아요. 다 틀려요. 습이에요. 그 사람 어때요? 뭘 알겠어요.
마마님, 많은 분들이 오해하실 수 있지만 범죄자 관상의 특징이 있을까 하고 한번.
저는 참 우리 PD님을 같이 공부하면서 또 내가 이제 같이 또 하는 거야. 범죄자의 관상, 이것만 나한테 질문을 던졌어요. 그럼 내가 어떻게 이걸 풀어야 돼요, 여러분들? 범죄자의 관상을 일러달라는 소리인 것 같아요. 그런데 범죄자도 종류가 있잖아요. 사기꾼, 돈을 떼어먹은 관상이 있고, 뭐 사람을 이 강도를 하는 관상도 있고, 좀 사이코패스가 들어있는 관상도 있고, 어디 범죄자를 얘기하는 건지 난 모르겠다는 거지. 다 틀려요. 남이 좀 사기 이거 있죠. 그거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좀 강도 그것도 있고, 살인에 대한 그 범죄 종류가 이렇게 많은데 어디다 두고 관상을 둬야 되냐 이거죠. 그러면 이거는 어디로 가야 되냐? 이 교도관에 근무하신 분들한테 물어봐야 돼. 이거는 그분들이 제일 정확히 알지. 감히 저희가 어떻게 그분들을 따라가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야 되는 게, 여러분들 하나 관상을 많이 알고 있어요. 관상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고 관상에 대한 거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관상이 난 중요하다고 생각되지 않아요. 뭐가 좋? 체상이 중요한 거예요. 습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눈이 슬픈 사람들, 눈은 슬프고 얼굴이 호상인 사람들이 거의 다 사기성이 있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밥 먹는 게 막 빨라. 그럼 그 사람은 숨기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체상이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걷냐, 저 사람이 밥을 어떻게 먹냐, 그걸로 그 사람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 범죄 종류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관상만 보고 얘기하는데 체상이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 밥을 먹을 때 허리를 꼿꼿이 이렇게 세우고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눈은 슬퍼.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사람은 사기가 안 돼요. 자기의 고집이 있다는 소리예요. 꼿꼿하다는 소리야, 말 그대로. 그래서 왜 어른들이 옛날에 밥 먹을 때 어떻게 하고 보고 허리를 어떻게 하라 그래요?
피고 먹으라.
그렇지. 이 허리를 피고 이런 사람들은 자기만의 주장과 고집이 있어서 절대 이 사기를 잘 안 치는 사람들이 이 체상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상도 중요하지만 체상이라는 게 딱 중요하래서 여러분한테 내가 오늘 이렇게 좀 내가 일러줘야겠어. 그리고 이제 밥 먹는 습 있잖아요. 허겁지겁 먹는 사람들, 허겁지겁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주변에.
있죠. 있죠. 그 사람 어때요? 뭘 알겠어요.
거의 다 이렇게 속임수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속임수가 있는 사람들. 그리고 왜 밥을 먹을 때 이 밥그릇이 이렇게 있잖아요. 밥이 이렇게 있으면 가운데부터 먹는 사람이 있고 주위부터 먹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어때요?
저는 한쪽부터 계속 파워.
가운데부터 먹는 사람은 남의 의식을 안 하는 사람이에요.
아,
남 의식을 안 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제 주위를 막 이렇게 먹는 사람 있잖아요. 깔끔한 사람들이에요.
아,
깔끔 정리정돈을 좀 하는 사람들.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이 살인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철두철미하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체상까지 같이 봐야 된다 이거예요. 그런 것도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뒤적거리고 먹는 사람 있죠.
아, 네네.
뭐 음식을 그 사람은 고지식하고 깔끔해요. 그런 사람은 사람을 죽여요, 안 죽여요?
안 죽이죠.
그러죠. 그러니까 이 관상도 중요하지만 범죄자의 관상도 중요해요. 뭐 눈이 뭐 이렇게 내려간 사람, 맞아요. 여러 가지 중요한데 나는 제일 중요한 게 체상도 나는 봐야 된다고 보는 사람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질문을 하려면 범죄자가 종류가 있잖아요. 마마님. 사기꾼도 있고 뭐 사람을 죽인 사람도 있고 뭐 다 있잖아요. 이 사람의 관상이 제일 크게 인생이 좌우할까요? 체상도 좌우할까요? 그러면 내가 관상하고 체상이 합쳐져야 그 사람이 어떤 범죄자인지 나옵니다. 이 얘기죠. 관상만 물어볼 거면 교도관님한테 가야 되고 이 체상도 같이 알아주면 여러분들도 내 자녀를 갖다가 바꿀 수가 있단 말이에요. 내 자녀의 체상을 갖다가 어머니들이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알고 있어야 된다 이 소리예요. 어머니들이. 여러분들도. 왜냐하면 어렸을 때 이 습이 자꾸 나오니까 밥을 뭐 가운데부터 파먹는 애 별게 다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 걸 좀 알아두면 좋은 거죠. 일단 그리고 찢어진 눈, 뭐 눈썹이 막 어떻게 이런 거는 별 중요하지 저는 생각 안 해요. 물론 그것도 중요해요, 관상에. 근데 저는 이렇게 공부를 해보면은 체상이라는 걸 여러분이 몰라서 그러지 상당히 중요한 게 많다고 저는 느껴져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이해했습니다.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기꾼이든 뭐 범죄자든 고유정처럼, 그리고 제일 먼저 여러분들 엄마들이 제일 알아야 되는 거, 호상 있는 사람, 호상 있는 그런 분들이 거의 어머니들 돈 띄어먹기 좋은 사람들이라는 거. 어머니들 그것만 알면 돼요. 평범하게 생겨갖고 호감 있는 얼굴 있죠. 그런 분들이 어머니한테 돈 꿔달라고 많이 온다는 거. 그런 분들만 어머니는 알으셔야지 뭐 저 사람이 나를 죽이고 칼 들고 이런 것까지는 어머니들은 모르셔도 돼요. 그리고 어머니들이 하나 알아야 되는 거, 그런 사람 조심하고 자녀들의 체상을 많이 공부를 시켜달라는 거. 이게 좀 벗어난 얘기죠. 지금 여러분들하고 관상을 물어봤단 말인데, 저는 관상 이런 거는 어머니들한테는 알려주고 싶지 않고 관상하고 체상은 같이 간다는 거. 어머니들 그걸 알으셔야 되니까 깊이 관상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절대 관상만 보지 않아요. 체상도 같이 봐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그 체상에서 다 당하는 거예요. 모르는 행동을 하고 얼굴만 지금 중요하게 관상을 해서 막 눈썹을 진하게 하고 뭐 코를 갖다가 이렇게 하고 세우고 이러잖아요. 정말 사람을 볼 줄 아는 사람은 체상까지는 같이 본다는 거. 내 자녀가 사회에 나갔을 때 어떤 걸로 많은 사람들한테 평가를 받는지는 여러분들은 관상도 있지만 체상도 있다는 걸 여러분한테 오늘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자녀 교육을 잘 시키시려면 사회에서 최고 높은 회사에 들어가려면 체상을 제일 중요하게 본다는 거 여러분 알아주셨으면 오늘도 이 자녀 교육에 또 하나 도움이 된다는 거. 내가 우리 덕분 PD 감독님의 질문을 내가 또 오늘 깨버렸어요. 이건 내 질문하고 상관이 없길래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시 알려드린 겁니다. 알았죠? 고맙습니다.